자, 오늘은 우리 변함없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전사님 이거 들고 있는 게 이게 뭘까?
스팸.
여러분 상표 말하면 안 돼. 이거 유튜브 나가기 때문에 이게 뭐, 그리고 스팸도 아니에요 사실. 다른 건데, 아니 전사님 말하고 싶은 거는, 아니 이름 말고 얘들아, 아니 잠깐만, 아니 성윤아 이름 말고 전사님 말하는 거는 이런 종류를 뭐라 그러지 우리가?
깡통.
캔?
깡통.
통? 아, 햄, 햄인가 아는데 이런 들어있는 거 이런 걸 뭐라 그러지?
깡통.
그래요 여러분, 제가 괜히 물어봤어요. 여러분 이런 걸 통조림이라고 안 하나 우리가?
깡통이라 하죠.
그래 깡통, 그래 맞아요. 성윤이 말도 맞아요. 이거 통조림이라 하지 보통 우리가 들어있는 게 통조림 맞아요. 통조림이라고 하는데 얘들아, 이 통조림의 용도는 과연 무엇일까?
담는 거.
담는 거 그릇도 있잖아. 그릇도 있잖아. 먹는 거? 아니, 이 통조림 말이 안에 있는 내용물 말고 이 통조림의 역할이 무엇일까? 맞아, 썩지 않게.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 설날을 굉장히 잘 보낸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렇게 이 통조림의 역할은 음식을 우리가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고 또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가 쉽게 꺼내 먹을 수, 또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든 것이 바로 통조림인데, 이처럼 이 통조림은 우리 삶 속에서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아주 유용한 물품이겠죠? 근데 여러분, 이 통조림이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는지 혹시 여러분 알고 있어요? 이 통조림의 기원.
저요.
성경이 뭐야? 뭔 것 같아? 어? 뚜껑? 그래, 전도사님이 그 의도가 아닌 것 같아. 자, 이 통조림이 과연 왜 만들어지게 되었는지, 통조림이 무엇을 위해 발명되었는지, 과연 이 빈칸에 들어갈 낱말은 무엇일까요? 통조림은 무엇을 위해 발명되었다?
운동본.
스팸을 위해 발명되었다?
런치미트.
뭐라고? 그래.
식량.
식량, 뭐 맞아요. 뭐 좋아요. 어? 테이 뭐야? 사람. 그래요. 여러분, 그래, 여러분 대답이 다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요. 혹시 이 답을 한번 봅시다. 이 통조림이 왜 만들어졌는지. 어? 뭐라고? 은찬이 뭐라고?
철.
그래. 전선생님 그래. 말을 점점 잃고 있어. 그래, 고마워. 자, 이 통조림은 바로 이 전쟁을 위해서 발명되었어요. 여러분, 왜 전쟁을 위해서 발명되었을까? 여러분, 통조림이 이 만들어질 때는 통조림이 만들어질 때는 지금으로부터 약 200년 전인 이 1800년도 프랑스 황제 이 나폴레옹 시대까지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 이 나폴레옹 시대의 프랑스는 이 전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런 전쟁에서 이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는 어떤 굉장한 무기와 그리고 전략이 물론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여러분 식량이에요. 맞아요, 식량. 오랫동안 이 계속되는 전쟁 속에서 이 버티기 위해서는 바로 식량이 꼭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전쟁에서 버티기 위해서는 이 식량 보관이 굉장히 잘 되어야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폴레옹은 이 식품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이 공개 모집을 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아이디어를 낸 사람한테 엄청난 상금과 더불어 이 훈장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나폴레옹의 이런 공모를 들은 이 소식을 듣고 이 니콜라 아페르라는 사람이 있어요. 니콜라 아페르라는 한 이 요리사가 이 자신의 경험을 가지고 이 공모전에 참여했어요. 그는 음식을 삶아가지고 유리병에 넣고, 그리고 그 입구에 코르크 막개로 입구를 꽉 닫은 다음에 공기가 더 이상 들어가지 않도록 양초를 녹여서 그 빈틈을 막았어요. 그러자 이 병 안에 있던 이 음식은 오랜 시간 동안 신선함이 유지가 되었던 거예요. 아페르의 이런 병조림은 이 공모전에 채택이 되었고, 음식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프랑스 군대는 더욱더 강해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아페르의 병조림은 뭐죠? 유리죠, 유리. 유리로 만들어져 있어요. 유리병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무게가 굉장히 무겁고, 또 이 유리는 뭐예요? 성질이 어때? 얘들아? 깨지기 쉽지, 맞아. 깨지기 쉬워요. 깨지기 쉬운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몇 년 후에는 이 영국 군대가 이 병조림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훨씬 가볍고 이 튼튼한 양철을 사용해서 이 용기를 만들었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바로 통조림이에요. 여러분, 이 프랑스와 영국 군대가 이렇게 많은 돈을 써서 이 음식을 보관하는 이 통조림을 만든 이유가 무엇일까?
저요, 전쟁.
바로 음식이 쉽게 변하기 때문이겠죠. 우리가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정성스럽게 만들고 또 우리가 또 뭐가 있을까? 아무리 맛있는 음식 아니면 뭐 우리가 정성스럽게 이렇게 만든 음식이라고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지, 얘들아?
썩죠. 부패하고, 맞아요. 색이 변하고 맛이 변하고 냄새가 나고 상하고 썩기 마련이죠. 음식이 가지고 있던 이런 원래 모습이 변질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음식의 변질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통조림에 넣거나 아니면 냉장고에 넣거나 이렇게 우리가 보관하지만 그래도 오랜 시간이 지나면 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우리에게는 그런 음식의 변화를 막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가 힘써서 변화를 막아야 할 것이 있어요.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변한다고 해도 이것만큼은 변하지 않도록 우리가 지켜야 돼요. 시간이 지나면 나이가 들어서 우리의 얼굴이 쭈글쭈글해지고 주름살도 생기고 우리의 몸도 근육이 빠지고 또 몸에 힘이 없어지는 이런 현상이 당연히 나타날 수밖에 없지만 이것만큼은 절대 절대 변하면 안 돼요. 모든 것이 변하는 이런 세상 속에서 이것만은 절대 변하지 않도록 지켜야 하는 것이 있는데 과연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열왕기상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왕이 되었어요. 지난주 다윗이 죽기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이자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이 다윗이 솔로몬에게 아주 중요한 부탁을 했는데 무슨 부탁이었을까? 그렇죠. 아무도 기억을 못하죠. 괜찮아요. 그래야지 전도사님이 다음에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뭐라고? 하나님이 뭐라고? 보통의 왕 그렇겠죠? 전도사님이 질문을 하는 거는 뭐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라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근데 여러분 잘 기억을 못해요. 저도 또 할 수 있어요. 감사해요. 다윗은 이 아들 솔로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잘 섬기라는 이런 부탁을 했어요. 왕이 된 솔로몬은 이 다윗의 유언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다윗에게 하신 약속과 축복을 이 솔로몬에게도 동일하게 베푸셨어요. 특별히 이 솔로몬에게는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큰 지혜를 주셔서 이 지혜를 가지고 솔로몬이 이스라엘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솔로몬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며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지혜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이 솔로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다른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솔로몬이 살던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의 주변 나라들의 이 왕들은 자기 나라 이외에 다 또 다른 나라의 여인들과 결혼하는 이런 풍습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이유는 이 다른 나라 여인들과 결혼을 하게 되면 그 나라와는 전쟁을 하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이에요. 아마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우리나라 국사를 공부를 하게 되더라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신라시대 때 가야와 이렇게 정략 결혼을 했는 이런 모습들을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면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주변 나라들의 이 왕들이 하던 그런 행동들을 솔로몬마저도 이 다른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런 다른 나라의 왕들처럼 이 솔로몬도 다른 나라 여인들과의 결혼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의 평화를 지키려고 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스라엘을 지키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주변 다른 나라들이 다 그렇게 다른 나라의 사람, 여자들과 결혼을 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그 방법이 너무 좋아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를 가졌던 이 솔로몬도 그런 이방 사람들의 행동을 하면서 나라를 지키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금지하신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바로 이방신을 섬겼기 때문이에요. 이 솔로몬과 결혼한 이방 여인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고 자기들의 나라에서 섬기는 그런 우상들을 그대로 이스라엘에 가져와서 계속해서 우상을 섬겼어요. 그런데 솔로몬의 아내들이 이 우상을 섬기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된 거예요. 바로 솔로몬도 자신의 아내들을 따라서 우상을 위한 제사를 드리게 된 것이었어요. 솔로몬은 여전히 하나님을 섬겼지만 자신의 아내들이 섬기던 이방신도 동일하게 같이 섬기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솔로몬의 행동이 과연 옳은 행동이었을까요? 아니었겠죠. 절대 아니겠죠. 솔로몬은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이렇게 결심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이 우상 숭배로 물든 이 솔로몬의 마음을 다시 돌이키기 위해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기는커녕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고 결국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열왕기상 11장 11절 말씀인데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와의 약속을 어기고 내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는 이스라엘을 빼앗아 너의 신하에게 넘겨줄 것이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스라엘을 빼앗기로 결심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했던 이 솔로몬의 아버지인 이 다윗을 기억하셔서 솔로몬의 때가 아닌 바로 이 솔로몬의 아들의 때에 그 일을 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이전에 이 다윗에게 너의 자손이 이 나라를 계속 다스릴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다윗과의 그 약속을 기억하셔서 모든 이스라엘을 다 빼앗지는 않으셨고 나라의 일부는 이 다윗의 자손이 다스릴 수 있도록 남겨주셨어요. 이제 솔로몬이 죽고 솔로몬의 아들인 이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나라가 두 개로 나뉘게 되었어요. 남유다는 여전히 이 르호보암이 다스렸지만 북이스라엘은 그의 신하가 왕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섬겼던 이 솔로몬의 첫 마음을 기억하나요? 솔로몬은 처음에 하나님 앞에 굉장히 겸손했던 사람이에요. 그는 자신의 꾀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나라를 다스리길 원했어요. 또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기뻐했어요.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굉장히 즐겼고 또한 귀담아 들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만 사랑하고 싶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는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솔로몬의 마음은 또 솔로몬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여러분? 솔로몬은 세상 사람들의 꾀로 이스라엘을 통치했어요. 다른 나라 여인들과 결혼해서 이스라엘의 평화를 지키려고 했었죠. 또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귀담아 듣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 이미 이방 사람들과의 결혼을 금지하셨어요. 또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따르지 않았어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던 이 솔로몬은 이제 하나님과 이방신을 함께 섬기게 된 것이었죠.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나님이 진짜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또 예수님이 나의 진짜 구주라고 고백하며 앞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예수님의 제자로서 내가 살아간다고 이렇게 말을 하지만 우리가 성경학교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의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 내가 다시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눈물로 회개하지만 지금 우리의 마음은 어떠한가요?
어차피 다음 달에 성경학교 있으니까 내가 죄를 이만큼 모아서 이만큼 많이 지어서 다음 달 성경학교 때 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겠다. 혹시 이런 마음은 가지고 있지 않나요? 아니면 나는 하나님도 좋고 세상 것도 좋고 이 두 가지 다 섬기려고 하고 있지 않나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변하기 마련이에요. 우리가 영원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변해요. 여러분이 영원히 살 것 같아요? 아니요. 우리 영원히 살지 않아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돈 영원할 것 같아요? 영원하지 않아요. 우리가 영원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변해요. 우리가 오랫동안 유지하려고 수많은 방법을 찾고 연구하지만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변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변하고 또 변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은 우리가 절대 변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변하면 다 끝인 거예요, 여러분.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변하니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도 변해도 괜찮겠지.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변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절대 변하지 않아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결심이 우리 안에 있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시편에 나오는 이 시인의 고백과 같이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우리 시편 119편 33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시편 119편 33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마음을 정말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나요? 정말로 하나님만 높이고 그분만을 섬기겠다고 고백하는 삶을 살고 싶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만 섬겨야 할 줄 믿습니다. 쉽게 변하는 마음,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는 마음은 여러분 진짜 사랑이라 할 수 없겠죠. 설날에 혹시 제사상 앞에 절하는 것을 혹시 고민하는 친구도 있을까요?
저요.
고민하는 친구 있죠? 나는 어리니까 절해도 하나님께서 봐주시겠지 라는 이런 믿음의 타협을 하지 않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어떤 순간 어떤 환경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진짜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진짜 사랑 변하지 않도록 잘 지키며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